오늘 또, 또 학생회실에서 마지막 촬영이라 굉장히 좀 기분이 이상하네요. 저도 마, 학생회실 마지막 촬영 마지막 씬이에요. 저는 이거 하고 이제 다른 스케줄 가가지고 뭘 쳐다봐. 아, 노래 나오고 싶어 혹시? 껴줄까?
아니?
괜찮아? 나오고 싶어.
엄마 나 티비 나왔어.
아, 다시 다시 다시. 아무튼 아, 제 신경 예, 끄시고요.
엄마 나 유튜브 나왔어.
뭐 말을 하려 했지? 아무튼 너무 재밌었어요. 진짜 너무 아쉽긴 하지만 <laughs> 진짜로 다음에 또 이 학생회실 볼 일 없겠죠. 철거한다 그래가지고 사진 많이 찍어놓고 하려고요.
학생회실 첫 등장. 마지막 촬영의 첫 등장. 처음이자 마지막. 안녕하세요. 강준승 역을 맡은 김시훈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네빠세 오십이 회차 촬영입니다. 네. 드디어 일 회차만 남겨두고 있고 저희 이제 사 대 천왕이 여기 다 모였는데, 아, 운현이가 없네. 운현이가 없네. 삼 대 천왕이 모였는데, 네. 준승 씨까지 사 대 천왕.
어, 죄송합니다.
내 얼굴 보고 웃으셨어.
아, 지금 나 아픈데 어쩔 수 없다.
아,
아, 어디? 아, 에이캠, 에이캠.
너무 가까이 나오나? <laughs> 근데 여기는 올 때마다 아, 진짜.
거기는 그거를 이제 아, 미안이야.
아, 진짜. 화이팅! 전 앞머리 잘랐어요. <laughs>
뭘 도와줘?
뭐냐?
나 하던 공부 마저 해.
다른 데 가서 하지.
왜? 뭐? 누가 여기 이름 써놨나?
일억이야? <laughs> 유치하게. <laughs> 모든 영상에 올라오자마자 가장 먼저 공유한 게 강준승이더라.
그 영상이 언제 어디 미리 언제 올라올지 알고 있었다는 거지. 모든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가장 먼저 공유한 게 강준승이더라. 영상이 언제 어디서 미리 올라올지 알고 있었다는 거지. 나 왜 그러냐?
왜? 뭐? 뭐 누가 여기 이름 써놨나?
왜?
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아, 괜찮아?
혹시 너 어제 우리 집 왔었어?
내가 거길 왜 가?
아니 웃긴다. 한세가 지네 집을 왜 가? 그니까 별 핑계로 다 달라붙네 진짜.
혹시 너 어제 우리 집 왔었어?
내가 <laughs> 다시 하겠습니다.
나는 지금이랑 비슷해. 논란이 좀 있었거든. 아이돌 유재비 왕따설, 아이돌 유재비 학폭 의혹, 아이돌 유재비 성적 위조 논란까지. 나 그래서 도망친 거야.
하여간 겁이 없어요. 소설 엔딩을 마음대로 바꾸질 않나.
아니 그거는 이 소설과 제수를 위해서. 왜?
거기서 둘이 뭐하냐?
그건 이 소설과 제수를 위해서. 양반은 못 되네. 왜?
거기서 둘이 뭐하냐?
난 지금이랑 비슷해. 논란이 좀 있었거든. 아이돌 유재비 왕따설, 아이돌 유재비 학폭 의혹, 아이돌 유재비 신문.
오늘은 내가 제비 집에 데려다 줄 테니까 너네가 누구 따라온 사람 없나?
잠깐만. 왜 형이 데려다줘?
아무리 작전이어도 무서울 텐데 나랑 있는 게 조금은 더 맘 편하지 않을까?
나 그냥 한세랑.
그래, 차라리 내가 그냥 유재비랑.
넌 빠져.
나 그냥 한세랑.
그래, 차라리 내가 그냥 유재비랑.
넌 빠져.
가위가위보.
아니, 아니 이거 뭐야?
나 그냥 한세랑.
그래, 차라리 그냥 내가.
넌 빠져.
나 그냥 한세랑.
그래, 차라리 내가 유재비랑.
넌 빠져.
너네 누구 따라온 사람 없나? 너네는 누구 따라온 사람?
나 그냥 한세랑 같이.
그래, 차라리 그냥 내가 유재비랑.
넌 빠져.
침, 침을 뱉어요.
아 진짜 죄 진짜 죄송해요.
우리 공주님 많이 컸다. 말 잘하네.
나 이제 너 안 무서워.
그러게. 내가 요즘 너무 착했지. 너 따라와.
할 말 있으면 여기서 해.
너 따라와.
어떻게 됐어?
강준승 학교 그만둘 것 같더라.
근데 두 사람은 범인이 강준승인 거 이미 알고 있었던 분위기던데. 어떻게 된 거예요?
너는 왜 그래? 네, 나 여기서 다시.
어떻게 된 거예요?
죄송합니다.
왜 나한텐 말 안 했어? 나한테도 공유해줬어야지.
네가 알아봤자 별 도움될 거 없었거든.
겁먹을까 봐 그랬어. 매일 마주치면 무섭고 불편해할까 봐.
진짜 같은 말도 어쩜 이렇게 다르게 하는지. 선배, 가요. 제가 감사의 뜻으로 선배 먹고 싶은 거 다 사드릴게요.
야, 유재비, 내가 제일 고생했. 어?
왜 나한텐 말 안 했어? 나한테도 공유해줬어야지.
우리가 웃겨?
왜 나한텐 말 안 했?
나도 웃고 있는 거야.
아, 그래?
아, 죄송합니다.
왜 나한텐 말 안 했어?
아, 시, 아 시작됐다. 야, 큰일 났다.
아, 진짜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아, 큰일 났다.
왜 나한텐 말 안 했어?
네가 알아봤자 도움될 일 없었거든.
왜 나한텐 말 안 했어? 나한테도 공유해줬어야지.
네가 알아. 죄송합니다, 진짜.
칠 반 유재.
고마워.
바로 이 학년 칠 반 유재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어? 방금 왜 다미가 아니라 내 이름이...
모르겠어? 주인공이 바뀐 거야. 이다미가 아니라 너로.
고마워.
모르겠어? 주인공이 바뀐 거야. 네가 아니라 이담이로. 아니죠. 아, 아니 아니지.
야야야야야, 야야, 정신 차려, 정신.
그러게 잘 좀 하지.
거기엔 네 책임까지 있거든? 유재비가 처음에 내가 너 좋아한다고 오해하는 바람에 처음부터 다 꼬였다고.
그러게 잘 좀 하지.
거기엔 네 책임까지 있거든? 유재비가 처음에 내가 너 좋아하는 줄 오래 오해 오해 오해로 오래. <laughs>
그러게 잘 좀 하지.
어? 거기엔 네 책, 네 책임까지 있거든? 유재비가 처음에 내가 너 오해한다고 좋아하는 좋아한다고 오해하는 바. 아니 얘 진짜 핸드폰 망가진 거 아니야?
안 가졌겠냐?
나야 이담이야. 사랑이야 우정이야. 너 저번에 대답 안 했잖아.
그럼 넌 이게 우정이냐? 이 좋은 주말에 우중충하게 너희랑 뭐 하는 거야?
아 얘 진짜 핸드폰 부서진 거 아니야?
안 가졌겠냐?
그래 망가져.
제가 이거 최대한 열심히 한번 살려볼게요. 어? 선배, 잠깐만요.
제비야, 있잖아. 내가 너를
뭐하냐? 우리.
내 얼굴이 웃겨 혹시?
제가 이거 최대한 열심히 한번 살려볼게요. 어? 선배, 잠깐만요. <laughs>